차가운 기술의 상태로 놔두는 것이 아니라 이걸 실제 사람들이 쓰는 따뜻한 서비스로 바꿔낼 수 있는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크게 변한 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네, 안녕하세요. SW마에스트로 13기 수료생 송수인입니다. SOMA에서는 음성 제어가 가능한 AI 요리 어시스턴트 요리고라는 서비스의 AI를 맡아서 개발을 진행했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학부에 입학을 하고 나서 졸업할 때까지의 꼭 해야 되는 활동들을 milestone 형식으로 정리를 한 적이 있어요. 그 milestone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SOMA이기도 했고, 또 주변에서 컴공 들어왔는데 SOMA는 한번 해야지 라는 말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지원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사실 SOMA에 합격을 하려면 코딩 테스트랑 면접이라는 큰 산을 두 개 넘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원하기 전까지 저는 코딩 테스트랑 면접 경험이 아예 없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유명 알고리즘 사이트에서 티어가 최하위인 브론즈 5였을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SOMA가 저한테는 그만큼 간절한 기회였기 때문에 SOMA를 준비하는 3개월 동안 하루에 거의 7시간씩 알고리즘 문제를 풀어서 코딩 테스트를 볼 때쯤에는 골드 3까지 올릴 정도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코딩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를 했고, 면접도 자기소개서 내용 바탕으로 모의 면접에도 참여해 가면서 치열하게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SOMA를 들어오기 전에 이미지는 그냥 개발을 잘하는 연수생들이 모여서 기술적인 무엇인가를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그런 이미지였는데요. 직접 SOMA를 경험해 보니까 SOMA는 개발을 좋아하고 자신의 지식을 나누길 좋아하는 연수생들과 이걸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멘토님과 사무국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기획부터 개발, 운영까지를 치열하게 고민하는 수많은 예비 스타트업들이 모인 곳이었습니다. 저 또한 6개월 동안 이런 연수생분들, 멘토님들, 사무국분들과 함께 단순히 기술에만 치중한 발명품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이 쓰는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최종 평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6개월 동안 열심히 만든 결과물을 발표한다는 그 긴장감과 발표가 끝났을 때 해방감과 그리고 이거를 혼자 해낸 게 아니라 팀원들이랑 함께 해냈다는 성취감까지 6개월간의 감정이 응축돼서 하루 동안 느낄 수 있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SOMA를 통해 가장 크게 얻은 거는 성장한 제 자신인 것 같습니다. 사실 SOMA는 첫 장기 프로젝트, 첫 AI, 첫 팀장 등등 저한테 첫이라는 수식어가 유독 많이 붙은 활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 순간이 사실 저의 부족함을 여실히 느끼는 활동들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성취로 바꿔내는 경험들을 하면서 SOMA가 끝났을 때의 제 모습을 되돌아봤을 때 훨씬 더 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가장 크게 변한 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SOMA가 6개월간의 프로세스 속에서 크고 작은 도전들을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고, 저도 마찬가지로 와, 이거 해낼 수 있어? 하는 도전들을 성취로 바꿔내는 경험을 하다 보니까 수료 후에도 인턴이나 대회 같은 예전이었으면 겁냈을 활동들을 뭔가 겁내지 않고 도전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수료 후에는 스타트업에서 인턴으로 근무를 하면서 AI 모델을 실제 서비스로 만들어내는 개발을 진행을 했었고, 또 14기 연수생들이 연수생활에 잘 적응하고 좋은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 SOMA expert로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따뜻한 개발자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사실 SOMA 과정에서 기술만큼이나 더 많은 고민을 했던 게 이 서비스는 어떤 사람을 도울 수 있지? 저 사람들을 도우려면 어떤 기술을 써야 하지? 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기술을 차가운 기술의 상태로 놔두는 것이 아니라 이걸 실제 사람들이 쓰는 따뜻한 서비스로 바꿔낼 수 있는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사실 많은 SOMA 지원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내가 아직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실력을 키운 다음에 지원해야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SOMA가 성장의 어떤 목표로 삼기보다는 성장의 과정으로 삼았을 때 가장 큰 효과를 낼 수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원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